빨리 꽃게 끓여줘.
할미
싱겁게 좀 했어.
바닷가 할미표 특제 꽃게탕입니다.
고릴라. 예쁘지 않아?
네?
지훈이 거 여기. 오, 살 많다. 여기 살 많다. 와.
귀엽지?
응.
내가 더 귀여워. 내가 더 귀여워. 저저 꼬들이 완전 멋있어. 반발, 반발,
그게 뭐야?
음.
뭐 드세요?
고기요. 고기
고기 맛이 어때요?
너무 좋아요.
좋아요. 많이 먹어요. 다시 노래 불러줄 수 있어?
하고파 내 맘대로 자유롭게 할래. 내 다 잊어 다 잊어 이제 참지 않을 거야. 내 다 잊어 다 잊어 이제 겁나지 않아. 당당히 사라지 않래. 복음 몰아쳤다.
갑오징어 16마리. 갑오징어. 응. 갑오징어 맛있겠다. 짠, 짜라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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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어?
자.
두 개가 살았어요. 짱. 이거 너무 커.
너무 커?
이거 봐봐.
응, 진짜 크다. 좀 작은 거 먹어, 그럼.
이건 작은데 이건 너무 커. 잠깐만 큰 거 먹어볼게, 나.
오늘의 장난감은 풍선 슈슈.
아!
음.
짠.
먼저.
이.